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보라, 드러나게 말하되 그들이 아무 말도 아니하는도다. 당국자들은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알았는가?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러라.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랴 하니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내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니라. 요한복음을 함께 묵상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처음 믿으면 요한복음을 가장 먼저 읽으라고 소개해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사실 요한복음이 그렇게 쉬운 책이 아닙니다. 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라는 성경 전체의 구원에 관한 핵심 말씀이 요한복음에 있어서 또 그 말씀을 믿고 또 구원받기 합당하기 때문에 또 그렇게 요한복음을 제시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요한복음은 마태, 마가, 누가 세 권의 공관복음이 다 기록된 이후에 삼십 년 정도 후에 사도 요한이 구십 노인이 되셨을 때 기록한 또 특별한 복음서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그 앞에 있는 세 권의 복음서와 좀 다른 관점에서, 하늘의 관점에서, 영생의 관점에서, 더 좀 깊은 신학적 관점에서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활발한 어떤 사역의 많은 모습이 나오기보다 예수님의 그 말씀, 그 말씀 안에서의 깊이 있는 논쟁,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오늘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이 논쟁은 예수님이 과연 누구신가, 그리스도는 과연 누구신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어, 이 사람들이 어, 그리스도는 어디로부터 오는지 모르는데 어, 너희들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예수는 우리가 어디로부터 왔는지 안다. 그 사람 갈릴리 출신 아니냐, 나사렛 출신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 아버지가 어, 요셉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은데 사실 다 틀렸습니다. 예수님은 요셉의 아들도 아니시고 또 사실 갈릴리 나사렛 출신도 아니십니다. 어, 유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런데 베들레헴 출신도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그 근본 하늘 출신이시죠. 네, 그래서 그들이 안다고 해서 다 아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영광 중에 올라가실 것인데 예수님이 내가 너희가 못 오는 곳으로 간다 라고 하는 말씀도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헬라인 중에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것인가? 뭐 이런 얘기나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고 하나님께로 올라가실 것입니다. 영광 중에 승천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은 그게 무슨 말인지 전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에서 이 땅으로 내려오셨고 삼십 년을 사시고 삼 년의 공생애를 보내시고 부활 승천하여 하나님께 올라가서 지금 하늘에 계십니다. 이 땅을 통치하시고 섭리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중보하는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장차 이 땅에 다시 내려오실 것입니다. 새 하늘, 새 땅을 완성시키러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우리가 먼저 가면 우리가 천국에서 예수님을 배웁게 될 것이고요. 살아생전에 예수님께서 내려오시면 우리의 살아있는 몸이 부활체로 바뀌면서 영광 중에 예수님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의 마지막 남아있는 성취되어야 할 예언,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직 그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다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도 때가 참에 오신 것이고 예수님 사역을 시작하신 것도 때가 참에 시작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붙잡히게 되시고 어, 십자가에 달리실 때가 있을 텐데 아직 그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오늘 이런 논쟁 중에도 잡히지 않으셨습니다. 다 하나님의 타이밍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온 타이밍이 있습니다.
예, 지금 어, 우리의 라이프의 스테이지가 다 다릅니다. 우리 자녀들 중에 지금 막 결혼한 가정도 있고 지금 고등학생인 가정도 있고 또 어, 연로하신 부모님을 모신 가정도 있고 또 가정 또 가족 중에 또 아프신 분도 있고 어, 또 손주들이 또 잘 어, teenager를 자라고 있는 가정들도 있고 다양한 스테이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 하나님의 때의 부르심에 맞게 우리가 살고 쓰임받고 있는 것이죠. 어, 이 땅에 교회들이 있습니다. 무수한 교회들이 있습니다. 지금 막 태어난 교회도 있고 수백 년 된 교회도 있고 수십 년 된 교회도 있습니다. 그 교회들이 다 각자의 라이프 사이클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에베소 교회, 고린도 교회는 존재하지 않지만 그 교회를 통하여 전파된 복음이 열방에 전파되고 또 지금 또 다른 하나님 눈에만 보이는 단 한 교회의 The Church의 멤버로서 활약하고 있는 중인 거죠. 탬파 초대교회가 세워진 지 일 년여 되고 있습니다. 이제 곧 설립 예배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런 신생교회가 또 겪는 그런 스테이지가 있습니다. 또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또 많은 비전들이 있기 때문에 기대해 주시고 소망 중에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소망 중에 승리의 행진 힘차게 나가시는 주님의 제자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